안녕하세요.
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이번 시간에는 연예인이네요.
네. 예, 맞습니다. 최근에 좀 방송에 출연하고 계시는 또 재혼을 하신 분인데 이 선우은숙 씨.
<laughs> 예, 선은수.
네.
이분이 기해생 돼지띠, 올해 65살이고 11월 25일이고 시는 해시로 보입니다.
네. 예.
정확한 시는 내가 모르겠고 일단 내가 사주시로 볼 때는 해시로 보이고, 이 사람 사주로 보면 기해년 병자월 경진일 기해시거든요.
네. 예. 예.
이 사람이 연예인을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나라의 녹을 먹기는 둘 중 한 개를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명이 단명인 사람이에요.
네. 음.
원래 이 사람이
네.
지금 65인데 이분이 절대 장수하지는 못합니다.
네. 어.
네, 내가 아마 지금 눈빛을 얘기를 해도 내 죽을 때 나보다는 좀 늦게 죽겠지만 해도 80까지 못 삽니다.
네.
80까지 못 살고, 이분이 본 남편분한테서 자제분이 있죠. 딸이 둘인가 있죠.
네.
딸이 둘인가 있고, 올해 이분은 올해 사주를 보면 굉장히 올해도 힘듭니다. 자기 보기에 얼굴을 보기에는 굉장히 좋을지 몰라도 방송에 나와서 뭐 하는 그거는 하나의 전부 다 연극입니다.
네.
연극이고, 이분 실제 마음은 지금 복잡합니다.
아.
갈팡질팡을 모르는 정도죠.
아. 그럼 갈피를 못 잡은.
예. 이분이 내 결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지금 솔직히 이분은 뭐 결혼 잘했다고 방송에 나와서 뭐 신랑 자랑하고 막 이랬었죠. 나 보진 않았어요. 나는 이야기는 들었지. 근데 지금 후회를 갖다가 아마 지금 결혼할 때 1억이 들었으면 후회하는 거는 100억이 들 겁니다.
아.
근데 요번에 인터넷에 내가 유튜브를 얼핏 보니까 이분이 뭐 임신을 했다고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사주상으로 봐서 절대 이 임신을 할 수가 없거든요.
네.
사주상 이거는 사주는 오행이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인간의 원리를. 그냥 뭐 신법을 어찌한다. 만약에 임신을 가했다 했더라도 그 애기 정상적으로 애기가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음.
사주에 없는 거는 없는 거니까.
그거를 뭐 어거지로 뭐 만들거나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예. 신이라도 인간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쵸.
예. 예를 들어서 임신이 돼가 있을더라도 10개월까지 잘 견디라는 법이 없죠.
아, 그런 식으로.
예.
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지금 임신을 해가 정상적으로 해가 애를 낳았다 칩시다.
네.
그러면 올해 놀지 내년 놀지 지금 4개월 됐다니까 그럼 올해 연말 좀 논다 보고, 그러면 나이가 66인데 아빠는 62 되고, 그러면 이 애기가 초등학교 마치고 중학교를 가려면 자기 나이가 80이 넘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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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내가 80 못 산다 그랬죠.
네.
그러면 저거 피다른 아버지 쪽에 누나들이 키워줄까?
그러네요.
얘 인생을 조지는 거지.
음.
아빠가 근데 이따 이 친구도 나이가 80이 아니 중학교 3학년 졸업할 때 뭐 15, 6 아닌가 봐.
네.
그래 뭐 16년 너네가 16년 17년이 뭐 여도 80도 이러면 80 넘어 삐는데 그때 이게 살아 있을지 모르는데 내가 사주로 볼 때는 이 시가 어디인지 정확히 몰라 그렇지 지금 선우은숙 씨가 아마 이분이 50대 60대 사이에 죽을 고비 한번 있었거든요.
네. 네.
제가 알거든요.
네.
방송에 나왔으니까. 개호사인데 지금 이분이 지금 여기서 가가지고 자기가 만약 아기를 놓는다 그러면은 80 못 넘기죠. 절대지 타고난 숙명은 못 바꿔요. 운명은 바꿀 수가 있던데. 그리고 이분 지금 여기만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전 남편에서도 아기가 유산한 게 있어요. 보여요 제가.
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음.
힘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스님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아이가 만약에 생긴 거라고 하더라도 그 아이의 인생에 대한 그거를 생각해 본다면 이게 예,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드네요.
네. 아니죠. 예. 물론 뭐 지금 뭐 저 외국에서 보면 그 저 해외 토픽에 나오는 게 뭐 70살에 노인분이 있긴 있는데 결국은 자기가 몸 키우고 그 국가에서 그 학위를 했잖아요.
네. 네.
공증을 다 쓰고 했잖아요. 그 국가에서 그 다 그 해외 토픽에 나왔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하면 모를까. 근데 애기는 엄마가 키워야 되거든.
음.
애기는 엄마가 키워야 돼요. 응? 너무 그렇고 앞으로 좋았으면 되고 몸 건강해서 좋겠고, 제가 사주를 볼 때는 이름 있는 병이 오거든요.
네.
그게 문제고, 그 다음에 유영재 씨가 이분 남편이죠.
네.
이분이 계묘생 올해 61살이거든요.
네.
9월 28일. 또 시는 내가 뭐 자기 시를 정확하게 모르니까 사주시로 받아 자시가 나오고, 계묘년 임술년 경신일 계모자시, 이분도 연예인 쪽으로 잘 갔거든요.
네. 네.
원래 이분도 나라에 녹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원래 이 사람은 유영재라는 이 사람은 이름 석자를 남겨가야 될 사람이에요.
음.
이 사람이 자기가 유씨 집안에 자손으로 태어났지만도 전생에서 내가 이제 볼 때는 전생에는 유씨 집안에서 한생애가 온 사람은 아니에요.
음. 예. 네.
쉽게 말하자면은 우쭐에 있다 온 사람이라 보면 되죠.
음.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연예인이 안 됐으면 나라에 녹을 먹어도 먹어야 될 사람이고, 검판사를 해먹어도 해먹어야 될 사람이고, 상당히 머리도 영리하고 재주가 좋은 사람이에요.
네. 네.
꺾고 매분도 있고, 그리고 항상 처리 부분도 매끄럽고 아까 뒤 갈 길을 정확히 해놓고 항상 빈틈이 없이 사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음. 음.
그래서 이 사람 사주는 참 좋아요.
음.
솔직히 선은숙 씨하고 이 사람하고 보면 이 사람 사주가 훨씬 좋습니다.
어.
예, 훨씬 좋습니다.
네.
이 사람은 좀 더 아름답고 나이 간 분들은 있었을 건데, 물론 자기 눈에 콧구멍이 끼비면 할 수 없지만 해도 이분은 두 분을 나누고 볼 때는 선우은숙 씨보다 유영재 씨는 아깝다.
네. 네. 음.
이분은 앞으로도 이분은 자기 할 일도 많고.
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선우은숙 씨한테는 자손이 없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유영재 씨한테는 자손이 있다고 나오거든요. 들수로는 딱 봤을 때 4월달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네.
있다고 나와요. 예? 나오는데 과연 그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겠고, 쟤는 사주들 이야기하는데 영적으로 봤을 때도 요 사람은 자손이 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전처에 자손이 전처가 있는지 내가 모르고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오늘 처음 들어보니까 이 사람 내가 보지도 않았거든.
네.
얼굴도 몰라 나는 이 사람.
음.
왜냐면 선우은숙 씨하고 같이는 내가 막 솔직히 꼴보기 싫어서 내가 자체를 안 봐버렸으니까.
네.
근데 영재 이름도 좋고 사주가 너무 좋아요.
음. 음.
얼굴 올라오면 내가 유튜브 들어가 꼭 한번 봐야 되겠어.
아, 네.
너무 좋아. 얼굴 좋고. 이 사람이 올해 문수운도 있고 천인도 있고 천기를 받아서 천인이어서 액을 멸하고 재물이 들어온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두 분하고는 뭐 상충살이나 원진살은 두 분이 궁합상으로는 없어요.
음.
없는데 덜로 들어가면은
네.
자, 계년이고 계묘년이거든요.
네.
토끼와 돼지. 그 다음에 한 사람은 병자월이고 한 사람은 임술월이에요.
예.
그러면 쥐와 개다 소리예요. 쥐와 개.
음.
응?
그 다음에 한 사람은 경진일이고 한 사람은 경신일이에요.
음,
선우은숙 씨 같은 경우에는 경진일 날 탄생을 했고 태어난 날이 천간 지가 경진일이에요.
네.
그리고 유영재 씨는 지가 경신일이에요.
음,
그러면 원숭이요 용이에요. 그러면 원숭이에다 용날개를 달았으니까 유영재 씨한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음, 음,
궁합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시를 내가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러면 이분은 기해시니까 해시를 보고 여기는 자시를 보면 돼지가 먹으면은 돼지 먹는 음성 옆에 돼지 먹는 음성 옆에는 밥도 떨어지고 막 먹이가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쵸.
그러면 지가 가면은 배부르게 먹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 유영재 씨를 봤을 때는 손해볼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유영재 씨 입장에서는.
예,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음,
근데 선우은숙 씨 입장에 봤을 때는 자기 걸 전부 다 빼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선우은숙 씨가 60살만 된 것 같으면 유영재 씨가 60살이니까 나는 박수를 치고 싶어요. 근데 젊은 나이에 나이가 60대가 넘은 나이에서 이루어진다는 게 뭐 사랑으로 노후가 이루어지는 건 아무 관계 없는데 아기를 가졌다는 그런 게 내가 그 방송에 그 유튜브인가 뭐 그런 데 뭐 이상한 게 보여서 내가 그 부분 내가 걱정을 좀 하고 있고, 그래서 그것도 뭐 본게 뭐 또 뭐 이영아 씨가 데리고 병원을 가고 뭐 그래가지고 또 유영재 씨한테 뭐 전화를 해가 와 네가 챙김 안 주고 와 전담병이 내가 데려가게 하냐고 막 이러고, 지금 그 선우은숙 씨하고 그 이영아 씨하고는 친구처럼 지내잖아요.
음, 네. 음, 네.
뭐 헤어졌더라도 친구처럼 그건 좋은 거거든요.
음,
자식들을 위해서. 그런데 영원히 친구처럼 지내고 그 전 자식들, 논 자식들을 위해서도 그랬으면 좋을 건데, 그러면 그 자식들도 그러면 똑같이 엄마와 아빠 같이 그렇게 해가 여자가 그렇게 살으라는 거, 그거는 인간 도리상으로 아니잖아요.
그쵸.
응. 그래서 내가 이 두 분은 좋게 말할 수도 없고 안 좋게 말할 수도 없고 이 정도고 말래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